애초에 연인 사이였는데 이제 내가 헤어지자라고 한 다음에 이후에 몇 번 더 연락을 해서 이제 스토킹이 고소가 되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헤어지자고 하면 진짜 깔끔하게 헤어져야 됩니다.
네네. <laughs> 연락하면 안 돼요.
<laughs> 연락하면 안 되고, 어, 보통 몇 번까지 연락해도 될까요?
<laughs> 네.
약간 사랑을 확인하는 측면에서 헤어지자고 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음, 네네.
그러니까 이제는 서로 그런 거 하면 안 되겠어요.
<laughs> 장난으로라도.
<laughs> 예, 장난으로라도 이제는 명확하게 이제 헤어지자 이런 거 뭐 상대 마음을 떠보려고 해서도 안 되고 헤어지자면 헤어지는 거고 그때부터는 이제 연락을 하면은 이제 안 된다.
네, 네, 네. 아니면 마지막에 물어, 물어보세요.
예.
가, 가끔가다 전화는 해도 되니?
물어봐. 아, 예.
이렇게.
<laughs> 아, 어, 내가, 어, 내가 뭘 해도 되는지 물어보라고.
<laughs> 밥 한 번 먹어도 되니? 이렇게. 네.
또 이게 전과가 예를 들어 스토커가 남아버리면 무슨 망신입니까?
그렇죠.
그다음에 전과 뭐 딱 떼서 스토킹 처벌법 벌금 나오면 스스로 좀 그렇잖아요. 그리고 저희가 저희 이제 자문업체 중에 그 재회를 전문으로 하는 업체가 있어요. 어, 이제 헤어진 연인과의 재회를 도와주는 저희 이제 자문사 중에 굉장히 잘 되고 있는데, 거기서도 이제 항상 하는 말이 끝났을 때 이제 먼저 연락하는 거가 이제 최악이라고 하거든요.
음, 네. 아, 네.
이제 끝날 때 깔끔하게 해야지. 이제 그리고 내가 잘 사는 모습을 보여줘야 연락이 오지.
음.
거기서 이제 먼저 뭐 자니 뭐 이런 거 <laughs> 잘 지내 뭐 이런 거 이제 잘 지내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깔끔하게. 네, 안녕하세요. 주먹보단 법률상식 하진규 변호사.
윤재은 변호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또 새로운 변호사님과 이렇게 함께 했는데, 이제 스토킹 처벌법에 대해서 이제 다뤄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요즘에 스토킹 처벌법 사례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네.
작년 시월에 이 법이 개정이 됐는데, 어, 이거를 고소하려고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피소가 좀 당해서 뭐 억울하다, 아니면은 뭐 잘못했는데 선처를 바란다, 이런 사건들이 되게 많거든요. 이제 스토킹 우리가 좀 막연하게 알고 있었는데, 좀 어떤 게 스토킹이라고 하는 거죠?
네, 쉽게 말하면 어떤 대상을 계속 따라다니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법률상으로는 직접적 물리적으로 따라다니는 것뿐만 아니라 계속 문자를 보낸다든지 전화를 한다든지 아니면 집 앞에 선물을 보낸다든지 이런 것까지 다 스토킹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게 경범죄 처벌법으로 벌금 십만 원 내고 끝나는 거였는데, 이제는 이게 좀 굉장히 광범위합니다. 그 상대 의사에 반해서 좀 어떤 행동을 하는 거, 연락을 한다거나 찾아간다거나, 이게 반복적 지속적이 되면은 좀 포괄적으로 해서 스토킹으로 지금 규정을 하고 있죠.
네.
예, 그래서 이제 이거를 굉장히 광범위해서 좀 문제도 많이 생겨요. 물론 가장 심한 이제 스토커를 처벌하는 법이기도 하지만, 애초에 연인 사이였는데 이제 내가 헤어지자라고 한 다음에 이후에 몇 번 더 연락을 해서 이제 스토킹이 고소가 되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헤어지자고 하면 진짜 깔끔하게 헤어져야 됩니다.
네네. <laughs> 연락하면 안 돼요.
<laughs> 연락하면 안 되고, 어, 보통 몇 번까지 연락해도 될까요?
<laughs> 네. 어, 상황마다 사건마다 다른 것 같은데 이제 두 번 이상이면 반복적이라고 주장해 볼 수 있고 특히 이제 뭐 상대방, 흔히 말해서 피해자분이 그만해, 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 다음에도 연락을 하면 어, 속된 말로 빼박이죠.
어, 헤어지자고 하면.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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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빼방. 어.
네.
그러니까 이제 옛날에 우리 말로 그 열 번 찍어서 안 넘어간다 뭐 이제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이제는 한 세 번, 예, 세 번까지 해보고 연인이었다고 하더라도, 예, 예, 예.
네, 안 됩니다. 네. 네. 아, 세 번이어도 하지 말라고 했으면 그 다음부터는 하면 안 됩니다. 네.
하는 측면에서 헤어지자고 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음, 네네.
그러니까 이제는 서로 그런 거 하면 안 되겠어요.
<laughs> 장난으로라도.
<laughs> 예, 장난으로라도 이제는 명확하게 이제 헤어지자 이런 거 뭐 이게 상대 마음을 떠보려고 해서도 안 되고 헤어지자면 헤어지는 거고, 그때부터는 이제 연락을 한 세 번 정도 하면은 이제 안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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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마지막에 물, 물어보세요.
예, 물어봐.
가, 가끔가다 전화는 해도 되니?
어, 예.
이렇게.
<laughs> 아, 어, 내가, 어, 내가 뭘 해도 되는지 물어보라고.
<laughs> 밥 한번 먹어도 되니? 이렇게. <laughs>
<laughs> 예, 헤어짐도 이렇게 철저한 절차가 필요한데, 그러면 이제 만약에 내가 스토킹 피해를 받고 있다, 누가 나를 이제 스토킹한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스토킹 고소를 할 수 있는 거죠.
네. 음, 그렇죠. 그런데 이제 증거 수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연락 오는 거 다 남겨두셔야 되고, 기분이 나쁘더라도 카톡방 같은 거 나가지 마시고, 다 캡처를 해서 어, 증거를 확보해 놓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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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맞아. 기분 안 좋다고 카톡방 나가시는 분들이 많아. 그러, 그러면 안 돼.
아, 네네.
<laughs> 그거 다 보존해 주셔야 되고, 아이폰 같은 경우는 따로 녹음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를 다른 핸드폰으로 녹음을 하시더라도 이 내용들을 잘 남겨놔야 돼요.
<laughs>
이거 날아가 버리면 결국에는 재판이라는 거는 증거 싸움이기 때문에 이제 좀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확보하셔가지고 이제 고소를 하면 이제 경찰이 바로 조치를 해주죠.
네네.
네.
요즘엔 응급조치, 긴급응급조치, 잠정조치 이런 것처럼 즉각적으로 이제 좀 가해자와의 접촉을 중단시켜주는 조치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예, 그래서 경찰이 저쪽한테 연락을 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너 앞으로 연락하지 마라. 그리고 앞으로 이제 연락하면 너 큰일 난다 라고 이렇게 경고를 주면은 보통 스토커들이 이 단계에서 그만둡니다. 어, 왜냐면 경찰 전화를 살면서 받을 일이 얼마나 있겠어요.
네.
그래서 거기서 보통 무서워서 그만두기 때문에 거기서 보통 끝나요. 그래서 제가 스토킹 고소하시려는 분들한테 꼭 말하는 게, 이거는 빨리 선제적 대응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일 번은 예를 들어 변호사가 연락을 해서 어, 경고를 주거나 아니면 내용 증명을 보내거나만 해도 여기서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일단 변호사한테 서류가 오면은 굉장히 겁을 먹기 때문에. 이 번은 이제 스토킹 고소를 하면은 이제 경찰한테 연락이 가고, 그 경찰이 응급조치를 한 다음에는 경찰이 검사한테 요청을 해서 검사가 재판부한테, 판사한테 이제 허가를 받으면은 뭐 연락하지 마라 이런 재판문 같이 이제 판사가 한 서류가 날라와요.
네네.
예, 거기서 이제 연락하면은 연락 한 번당 뭐 백만 원, 또 아니면은 굉장히 심한 처벌을 받는다던가, 어, 굉장히 좀 큰일이 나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이렇게 고소를 하-, 되게 고민하시는 분이 많아요. 저쪽이 고소하면은 더 폭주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하는데, 저희가 이제 수많은 경험으로 본 결과 고소를 해도 오히려 위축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사람들이 이제 권위 앞에 오히려 더 약하기 때문에 위축되는 경우가 많고, 어, 그런 걱정은 안 하시고, 사랑이나 이런 집착의 감정은 올라가기만 하지 쉽게 내려가진 않아요.
네. 맞아요. 계속 더 할 뿐이고 특히 이런 스토킹 범죄는 협박이나 요런 범죄들이랑 같이 오게 되는데 협박으로 고소하시는 것보다 스토킹으로 하시는 게 요런 조치들이 있어서 더 일상생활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음, 네. 예, 그리고 전화를 뭐 계속 온다거나 이런 거는 정통망법의 불안감 조성에도 해당하지만 또 요즘에 스토킹 처벌법상 불안감 조성죄도 따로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게 뭐 삼 년 이하 징역에 삼천만 원 이하 벌금 뭐 이렇게 좀 포괄적으로 규정이 돼 있어요. 어, 또 위험한 물건 하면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이렇기 때문에 아주, 어, 포괄적이고 센 법이라서 스토킹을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빨리 신고를 하거나 빨리 뭐 고소를 하거나 변호사의 도움을 빨리 받으시거나 뭐 이러기를 저희가 권유드려요. 또 고소를 하려는 또 피해자 입장에서는 또 하나 유의해야 될 점이 있죠.
네, 이게 스토킹 처벌법상 스토킹 범죄는 반의사 불벌죄여서 그 가해자분들이 합의 시도를 해 오십니다.
음.
네, 그래서 합의를 할 때 좀 신중하셔야 됩니다. 한번 합의해서 선처를 바란다는 의사표시를 하시면 그 뒤로 다시 고소하기가 좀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한번 합의를 하면 이제 끝나는 거기 때문에, 어, 합의를 할 때는 매우 신중해야 되고 그 금액도 이게 내, 어, 마음의 피해를 보상받기 위해 충분한 금액인가 이거를 좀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고소하는 입장에서는. 어, 저희 특히 저희가 여자, 여성 의뢰인을 대리하면 어, 이제 남자친구가 뭐 다음날 잘해주고 이게 나쁜 사람은 아니다.
음,
뭐 본성은 착한데 뭐 세상이 힘들어서 그렇다 이렇게 하는데 보통은 이제 안 좋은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기에서 화해하고 또 고소했다가 또 화해하고 이러시면 안 되고 딱 마음을 정하셔가지고 한번 합의를 만 먹었으면은 이제 모든 걸 딱 이제 더 연-, 연락하면 안 되고 이런 것들을 합의서에 다 넣어가지고 연락하면은 정말 수억 원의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게끔 이렇게 딱 마무리를 지어야 이제 깔끔하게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합의는 신중히 하셔야 된다. 뭐 변호사 검토든 뭐 어떤 법률 검토도 딱 받으셔갖고 서류에 딱 해야지 그냥 뭐 에이포 용지 한 장에다가 이렇게 갈기면 안 된다.
맞아요.
네.
합의도 이 당사자분들끼리 법, 법률 전문가 없이 당사자분들끼리 하시는 경우에 여러 가지 조건들을 빼먹으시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합의를 하고 나중에 탈이 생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꼭 법률 전문가의 조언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음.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피해자 이제 고소인 입장에서 봤는데 만약에 피의자 입장에서를 보자면, 어, 이게 내가 만약에 헤어진 상황에서 이제 연락을 했는데, 어, 이게 너무 과하게 스토킹, 내가 범죄자가 되다니 나는 그냥 마음을 표현했을 뿐이다 이렇게 억울하신 분들이 있어요.
음, 네.
그리고 요즘에는 이 스토킹 처벌법을 어디에다 적용하냐면 층간소음이나 아니면은 그냥 일상적인 이야기에서도 적용, 꼭 사랑이 결부되지 않은, 내가 뭐 싫어 뭐 그냥 좀 항의했다, 시끄러워서 항의했는데 이거 갖고 스토킹 처벌법으로 고소를 당한다거나 이런 경우도 있어서 이런 경우는 좀 억울하죠.
네네. 음. 음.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러면?
이제 스토킹 처벌법을 보면 정당한 이유 없이 상대방 의사에 반해서 접근하는 걸 스토킹 행위라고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정당한 이유가 있다는 점을 잘 설득하고 소명하는 게 필요해 보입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만약에 헤어졌는 연인, 전 연인 사이라면 이제 그 전에 대화를 나눴던 내용들 같은 경우를 가지고 이게 뭐 스토커나 뭐 상대를 불안하게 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서로 간에 이제 뭐 감정의 이제 해소 차원이었다는 점을 좀 입증을 할 필요가 있고, 그 전에도 어땠는지 이것도 중요해요. 그 전에 어떻게 어, 갈등 해결을 해왔는지, 또 그 이후에도 어, 내가 유리한 지점들이 있다면 그 대화 내역이나 통화하는 목록에서 이걸 뽑아내야 되기 때문에 하여간 모든 증거는 다 가지고 계셔야 돼요.
네네.
어, 또 이게 전과가 예를 들어 스토커가 남아버리면 무슨 망신입니까? <laughs> 그다음에 전과 뭐 딱 떼서 스토킹 처벌법 벌금 나오면 스스로 좀 그렇잖아요.
그렇죠. 네.
내가 그냥 뭐 전 연인이나 아니면 이렇게 좋아해서 했다 일 뿐이라고 하더라도 정말 증거를 해야 되고 또 이제 거절하면 연락 안 하셔야죠. 어.
네.
음.
그리고 만약에 피의자가 되셨을 때 조사에 가서 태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이게 경찰들 특히 서울에서는 최근에 스토킹 범죄를 되게 중점적으로 중하게 다루고 있기 때문에 어, 조사도 좀 세게 하는 경향이 있어요.
음. 네.
그래서 혼자 가면 아- 아무래도 힘드실 거라 생각이 들고 이 억울하신 면이 있다고 해서 조사에 가서 뭐 경찰이랑 좀 싸우려고 하거나 화를 내거나 그러시면 오히려 더 안 좋게 보고 아, 나 진짜 억울하다.
음. 네. 음. 음. 음.
나 다 사정이 있어서 그런 거다라는 점을 조리 있게 잘 설명을 해주셔야 됩니다.
음. 음. 예, 그리고 애초에 스토킹 처벌법으로 이제 사건이 접수가 되면 경찰이 선입견을 바라볼 수밖에 없어요.
네.
그 와중에 내가 뭐 그 또는 그녀를 얼마나 사랑했는데 내 마음이 얼마나 진심인지 이런 거 이야기해봤자 아무 소용 없거든요.
음, <laughs> 맞아요.
오히려 악영향이에요. 예, 그래서 이게 결-, 철저히 법적으로 접근을 해야지 이제는 감정의 영역을 끝내야 된다.
네.
어, 아주 차갑게 이성의 영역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 요거를 항상 좀 명심해 줘야 될 거예요. 안 그러면 어, 스토킹으로 빨간 줄이 갑니다. 예, 누누이 말씀드리면 벌금도 빨간 줄이에요.
맞아요.
예, 근데 이게 좀 불명예잖아요. 성범죄, 뭐, 또 그다음에 스토킹 이런 것들은 굉장히 불명예이기 때문에, 어, 요런 점들을 꼭 명심하셔서 철저히 조사에 준비하고 정 안 되면 합의로 이제 방향을 트시고, 근데 합의도 어차피 당사자가 직접 못하기 때문에, 예, 결국에는 제삼자 또는 변호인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
네. 이 범죄는 진짜 절대로 당사자가 합의하려고 나서는 안 되는 범죄입니다.
그렇죠. 연락을 아예 하지 말라고 한 거니까.
네. 특, 네.
예, 내가, 예.
특히 잠정조치나 응급조치 내려오고 나서도 합의하려고 연락하시는 분들 계신데, 그러면 벌금 맞고 과태료 맞고 난리가 납니다.
예. 음. 음, 음. 음. 그리고 혐의 자체가 연락한 건데 하, 합의하자는 이유로 또 연락을 한다거나 이러면 더 가중처벌 될 수도 있고, 또 뭐 계좌로 뭐 이런 식 보내고 이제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이제 <laughs> 조심해야죠.
네. 음. 네.
그런 거는, 어, 사랑이 아닙니다. 아, 사랑이 아니고, 어, 범죄니까 그런 것들 좀 주의하시고, 또 내가 억울하게 고소당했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또 해결 방안이 있는, 어, 혐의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이제는, 어, 감정 영역을 끊으시고 이성으로서 전과자가 안 되는 길로 가셔야 된다. 예, 뭐 이런 걸 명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스토킹 처벌법에 대해서 봤고, 어, 스토킹이라는 거는 감정을 이제는 깔끔하게 끝내야 된다. 그리고 저희가, 저희 이제 자문업체 중에 그 재회를 전문으로 하는 업체가 있어요. 어, 이제 헤어진 연인과의 재회를 도와주는 저희 이제 자문사 중에 굉장히 잘 되고 있는데, 거기서도 이제 항상 하는 말이 끝났을 때 이제 먼저 연락하는 거가 이제 최악이라고 하거든요.
음, 네. 아, 네.
이제 끝날 때 깔끔하게 해야지. 이제 그리고 내가 잘 사는 모습을 보여줘야 연락이 오지.
음.
거기서 이제 먼저 뭐 자니 뭐 이런 거 <laughs> 잘 지내 뭐 이런 거 이제 잘 지내고 있습니다. 걱정 안 해도, 그러니까 걱정 없이 하지 마시고 깔끔하게, 예, 헤어지시고 또 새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